누구인가요? 형, 커? 포경 수술했어요? 진짜로 빡쳤던 악플 있었나요?
네, 안녕하세요. 버거형입니다. 삼십만 기념 큐엔에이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에는요, 제 제자죠, 백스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삼십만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예.
다 내가 고생 많았지 뭐 니들이 한 게 뭐가 있다고. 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죄송한데 담배를 몇 갑 피고 오신 거예요?
예. <laughs> 희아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네.
누구인가요?
제 이름은 박효준이고요. 배우 활동한 지 이십 년이 좀 넘었는데 다들 햄버거, 핫도그로 알고 계시는데 제 이름은 박효준입니다.
펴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네.
형, 커?
아, 예. 목욕탕을 간 적이 있습니다. 하, 물이 넘쳤어요. 저도 모르게 좀 힘이 들어가서 물이 넘친 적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에이케이님께서 포경 수술했어요?
네. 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했고요. 김승덕 비뇨기과에서 했습니다. 근데 거기 비뇨기과에서 사실 저한테 맞는 종이컵이 없어서 처음으로 어, 텀블러를 끼고 나온 적이 있죠.
아, 당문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머리 없는 건 알겠는데 버르장머리도 없나요?
네, 버르장머리도 없습니다. 버르장머리가 있어봤자 아, 손해보는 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버르장머리 좀 없습니다.
이엔씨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왜 이렇게 술을 좋아하시고 업소를 좋아하세요?
예전에 한번 룸사롱 갔다가 제가 아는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팔 번 방에서요.
어. <laughs>
그때 이후로 좀 신임이 많이 깨진 적이 있습니다.
아, 아.
네, 정말 진실입니다. 팩트입니다. 네.
김세일님께서 혼자 응가 닦으실 수 있나요?
네, 똥은 닦을 수 있죠.
하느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버거크루 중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 중에 똑똑한 새끼들은 없습니다.
나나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악플 읽기 컨텐츠 중 진짜로 빡쳤던 악플 있었나요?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라고 말했을 때 빡쳤습니다. 네네.
히트하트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피츠버그 이적료 얼마 받았어요?
저는 영화배우 박효준이고 영화, 야구선수 박효준 씨한테 물어보세요. 피츠버그 이적료 받았으면 제가 이렇게 살겠습니까? 네.
정병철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진지하게 버거크루 중에 외모 순위는 몇 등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외모 가지고 순위를 정할 필요가 있나요?
어.
그래도 단연코 전 일 등입니다.
박대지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이제 개그맨인 거지?
뭐 유튜브에서는 유튜버고, 웃길 때는 개그맨이고, 영화 찍을 때는 영화 배우고, 종합 엔터테이너입니다.
어.
네.
나나나 파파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몸매 유지 비결이 궁금해요.
그냥 처먹고 자면 돼요.
브레인님께서 버거형 혹시 지금 김해공항 국내선 삼 층 식당에서 혼밥하는 거 형이야?
그럼 혼자 갔다 왔는데 혼자 밥 먹어야지. 그거 나예요.
어.
우동 고춧가루 겁나 뿌려갖고 한번 먹어봤어요. 존나 맛있더라고.
나나나 어우구야님께서 형은 뭘 먹고 이렇게 잘생긴 거야?
한식 뷔페 자주 먹어요. 육천 원이라서요.
하창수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버거형 솔직히 나도 꾸미면 그럭저럭 괜찮지 않나? 이런 위험한 생각해본 적 있어?
아니에요. 아침마다. 내 화장실 안에서의 나의 착각이고 현실 세계로 왔을 때는 저는 웃겨야 돼요. 예.
아, 킹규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인성이 형님 삼십만 축하드립니다. 라고 <laughs> 질문해 주셨습니다.
그건 제가, 제가 인성이한테 제가 축하한다고 얘기할게요. 예.
순재순재님께서 버거형님의 카리스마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어우야.
타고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카리스마 탈출기 영화도 지금 아, 이 스틸 피, 스틸
그 얘기 하지 마세요. 뭐야, 이 병신 새끼 이거. 줘봐.
이 퍼플인가요?
아, 스틸 피플, 이 새끼야. 스틸 피플. 아.
스틸 피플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아.
형은 콩고 lowland 고릴라야 아니면 르완다 마운틴 고릴라야?
내가 무슨, 씨, 혹성탈출이냐, 씨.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네네.
예, 뿌뿌님께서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컨텐츠를 해오면서 가장 뿌듯했던 기억이 언제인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예전에 시골 학교 촬영할 때 자살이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찍을 때 저의 어떤 진심이 제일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때 많이 촬영하면서 좀 울었는데, 원래 카메라 앞에서 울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때 정말 제가 힘들었던 시기를 생각해 보니까 눈물이 <laughs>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그때가 가장 많이 기억이 남아요. 그리고 백이사가 그만둔다고 할 때, 대인이가 못한다고 할 때, 병철이가 자기 사업 해본다고 할 때, 동구가 힘들다고 할 때, 뽀대가 떠난다고 할 때, 그거를 <laughs> 삼 년 내내 아구창을 닫게 하고 삼십만을 가기까지의 많은 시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유튜브 안에서의 어떤 컴퍼니를 만들었고, 비록 어, 정말 작은 회사지만 정말 오래가고 어, 즐기고 끝까지 재미를 주는 그런 유익한 채널을 만들어 보도록 버거형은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선생님 룩북 촬영할 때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여러분께 솔직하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기다 영상 하나 올리세요. 많은 분들께서 그 영상을 보고 오해가 많으신데 저는 그 안에다가 양말을 넣지 않았습니다.
어.